안녕하세요, 일이일오입니다. 어제 제이드 근황에 대해서 다뤘는데 제이드 일 돌 차이가 그렇게 큰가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 오늘은 제이드 일 돌이 문제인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명함과 제이드 일 돌의 차이부터 한번 알아보고 갈까요? 명함 제이드는 지정한 아군이 공격한 적의 수만큼 추가 공격 스택을 얻습니다. 이 스택은 팔 스택이 차야 발동하므로 요구치가 꽤나 높은 축에 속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걸 채우려고 광역 공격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과의 조합이 요구되는 양상입니다. 근데 일 돌을 해주게 되면 추가 공격 피해가 증가하고 단일 공격으로 한 명만 공격하더라도 추공 스택을 추가로 이 스택 더 쌓아주는 돌파입니다. 광역 공격에는 따로 스택 추가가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명함일 때는 광역 캐릭과의 조합이 강제되는데 일 돌을 하면 단일 캐릭과도 파티를 짜는 게 가능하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대충 알아봤으니 제이드 일 돌이 문제인 이유를 말하자면 명함에 달았어야 할 옵션을 일 돌에 달아놨습니다. 일 돌에 있는 추공 데미지 증가를 명함에 달라고 징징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단일 공격 캐릭터도 스택의 수혜를 받게 해주는 그 옵션을 명함에 달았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왜냐면 제이드의 단점이 대부분 저 옵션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이드의 가장 큰 단점은 그놈의 스택 때문에 혼돈에서 못쓰고 허구에서밖에 못쓴다는 것이죠. 혼돈에서 얘를 쓰려면 광역캐를 데리고 가야 하는데 혼돈에 있는 애들은 체급이 높아서 광역딜이 주인 캐릭터는 기스내기도 힘들죠. 애초에 광역딜을 넣을 만큼의 물량이 나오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그냥 단일캐한테 붙이기에는 그 파티의 자리만 차지하고 다른 좋은 캐릭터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종말에서도 비슷한 양상을 보이죠. 그래서 결국 쓸 수 있는 곳은 허구밖에 없는데 여기서는 그나마 좋은 성능을 보여주긴 합니다. 문제는 다른 애들도 좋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문제죠. 예를 들면 아케론이나 반디 같은 애들은 혼돈과 허구 둘 다 강세를 보이는 캐릭터들이죠. 이것도 저는 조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이드 명함의 팔다리를 잘라서 허구에서만 잘 쓸 수 있도록 만들었으면 다른 애들이 허구에서 좀 약한 모습을 보이게 만들던 허구의 난이도를 올려서 제이드의 가치가 올라가게끔 만들어줘야 했다고 봅니다. 근데 그런 것도 없이 모두가 허구를 쉽게 깨니 명함은 진짜 별 장점이 없는 캐릭터가 되어버렸어요. 물론 아직 속도 삼십 도로가 남아있긴 한데 조합을 전부 무시하고 혼돈에서 캐릭터 칸 하나 차지하면서 넣어야 할 수준은 아니라서 크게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튼 이렇게 캐릭터 명함 조져놓고 하는 말이 일 돌에서 쓰시면 됩니다 인데 우리가 대체 왜 그래야 하나요? 누구는 명함만 뽑아도 컨텐츠 다 깨는데 왜 얘는 일 돌을 해야만 그제서야 컨텐츠를 깰 수 있냐 라는 것이죠. 근데 님은 그럼 명함만으로 모든 컨텐츠 다 깨는 사기캐들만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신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하나에 특화된 캐릭터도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그런데 제이드는 앞서 말했다시피 유일한 장점인 허구에서도 큰 의미가 없게끔 만들어놨기 때문에 문제라는 것이죠. 그 예시로 부트힐은 단일 특화라는 점을 잘 살려서 홀에 영라크라고 다니잖아요. 그럼 다들 반디가 어쩌구 하고 다녀도 단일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리스펙해주는 캐릭터인데 얘도 만약에 일 돌을 해야만 단일을 잘 잡았다면 제이드처럼 문제가 되었겠죠.
모든 컨텐츠에서 사기이길 바란 게 아니라 팔다리 다 잘라놓고 유일하게 내세운 장점 의미 없게 만들어 놓고 꼬우면 일돌하라고 협박하는 모양새라서 문제이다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이드 일돌은 왜 문제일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명함에 있어야 할 편의성 옵션을 일돌에 줘서 명함의 성능이 저하되고 쓸 수 있는 곳이 없어진 게 원인 정도가 되겠네요. 차라리 이럴 거면 그냥 확실하게 양자딜러로 내주지 싶은 생각이 조금 드네요. 지금까지 일이일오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